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니입니다. 오늘은요, 유니가 2021년 올해의 책을 뽑아보려고 합니다. 유니가 6개의 언박싱 영상과 30권의 책을 소개를 했는데요. 가족들은 영상을 잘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영상을 보고 가족들이 가장 좋았던 영상 3개를 뽑은 뒤에 그 영상에서 나온 책 3권을 올해의 책으로 뽑을 거랍니다. 그럼 가족들 다 모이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영상 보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니입니다. 어느새 2020년이 지나고 2021년이 되었는데요. 오늘이 벌써 2021년의 첫 번째 영상입니다. 맞이해서 짜자잔 이렇게 예쁜 한복을 준비했답니다. 어때요? 두더지의 소원이라는 책을 준비했는데요.
안에는요, 문제집들이 들어있어요.
유니 집에 오는 이동도서관에 대해 소개도 해보고 언박싱 해볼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영어책을
그럼 오늘은요, 유니가 짝꿍이 될 만한 두 가지의 책을 갖고 왔는데요.
먼저 뜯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이상한 손님이라는 책이고요.
오늘도 유니가 좋아하는 재밌게 읽은
언박싱 타임입니다. 오, 나의 달고라라는 책을 갖고 왔어요.
지금까지 본 영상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여기다가 번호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몇 개 적어요?
2개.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유니가 투표를 마치고 돌아왔어요. 투표한 거를 보고 여기에다가 로이가 직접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로이는 오늘의 투표 도우미입니다. 자, 그러면 투표 결과를 한번 봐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일단 첫 번째는 13번이에요. 로이. 13번. 13번이 한 표가 나왔고요. 다음은 5번.
자, 그러면 가장 많이 표가 나온 거는, 어머, 동점이네요, 여러분. 지금 4번이랑 6번이 가장 많이 나왔어요. 공동 1위가 2개라서 저는 2위까지만 뽑도록 하기로 했어요. 일단 공동 1위는 아까 말했듯이 4번 5개인 거고, 그 다음에 6번 5개인 걸로 4번과 6번이 1등이고요. 그 다음은 2위는 9번입니다. 3개로 2위가 되었습니다. 오! 4번과 6번 그리고 9번은 아주 아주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면 유니 가족들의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았잖아요. 자, 그럼 이 영상이 어떤 건지 하나하나 한번 볼까요? 이거는 일단 두더지의 소원이라는 책이고요. 김상근 작가님이 그 그림을 쓰셨어요. 제가 이 책을 사인까지 받고 작가님도 만나서 가족들이 이 영상을 좋아해줬던 것 같아요. 다음은 6번. 이거는 영어책인데요. 제가 맨날 한글책만 소개를 하다가 영어책을 소개를 해서 가족들이 뭔가 특이한 건 아니죠. 뭔가 새롭다라는 것을 느껴서 이렇게 영어책을 소개를 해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9번입니다. 9번은요, 이게 되게 유니가 짝지어준 두 권의 책, 유니가 직접 짝을 지었기 때문에 가족들이 유니 생각을 잘 알아준 것 같아요. 이거는 유니도 굉장히 좋아했던 영상이고 썸네일도 너무 웃기고 재미있어서 가족들이 뽑아준 것 같아요. 여러분, 유니가 저희 가족들이 뽑아준 영상 중에서 나온 책들을 여기로 모아봤어요. 유니가 여기서 글이 가장 좋았던 책, 그림이 가장 예뻤던 책, 마지막으로 동생에게 읽어주고 싶은 책을 세 가지 뽑아서 올해의 책으로 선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책을 선정하러 해볼까요? 일단 동생에게 읽어주고 싶은 책은 짜자잔, 이상한 손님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을 왜 동생에게 소개를 해주고 싶냐면요. 이 친구가 천달록이라는 친구인데 이 책의 주인공의 잠깐 동생이 돼요. 동생이 된다는 점에서도 동생에게 읽어주고 싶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요. 이 친구가 굉장히 개구장인데 저희 동생도 굉장히 개구장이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맨날 막 장난도 치고 그러는데 그 동생과 이 아이와 너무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서 읽어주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그림이 가장 예뻤던 책은 이 책, 더닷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을 왜 유니가 그림이 가장 예뻤던 책으로 소개하고 싶냐면요. 유니가 이런 그림을 굉장히 좋아해요. 선을 그릴 때 얇기도 하고 두껍기도 하는 그런 그림을 되게 재미있고 좋아해요. 그리고 이렇게 색깔도 너무너무 예쁘게 칠하셔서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그림이 예쁜 책으로 선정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글이 가장 좋았던 책은요. 어떤 걸로 선정을 해볼까요? 두더지의 소원이라는 책을 글이 가장 좋았던 책으로 선정을 하고 싶어요. 이 책을 왜 그렇게 뽑았냐면요. 전체적으로 내용도 너무 좋고 재미있고 이 두더지의 할머니가 따스하게 안아주는 장면도 나오거든요. 그 장면에서 정말 할머니는 정말 좋은 분이구나라는 거를 정말 확 이렇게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 글로 사람 마음을 움직인다는 게 너무너무 좋아서 두더지의 소원을 가장 글이 좋았던 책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2021년 올해의 책 세 가지를 유니가 뽑았어요. 와! 아니, 유니가 2020년 올해의 책을 뽑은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21년이 다 가고 2021년 올해의 책을 뽑게 되네요. 자, 여러분 그럼 다음에 유니는 2022년 올해의 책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